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가나안 성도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나안 성도란 어떤 성도냐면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안 나가가 되죠. 그래서 예수는 믿는데, 나는 예수는 믿고 싶은데 교회가 싫어서, 목사가 싫어서, 성도가 싫어서 환멸을 느껴 교회에 나가지 않는 신자를 표현해서 안 나가는 성도, 거꾸로 해서 가나안 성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영상을 가나안 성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가나안 성도는 존재하지 않아요. 불신자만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시죠? 교회 나가지 않아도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천국에 간다, 나는 구원받았다 라는 착각 속에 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어떻게 아세요? 우리의 믿음이 진짜 믿음임을 검증받고 공인을 받는 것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속에서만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자기가 예수 믿고 싶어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교회 나갈 수도 없었습니다. 정확하게 예수의 제자, 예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증거를 교회에서 인정을 해줘야 세례를 줬고, 세례를 받아야 그때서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증표로 주기도문 첫 번째를 암송할 수 있도록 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 구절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것은 내가 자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교회 와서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해도 주기도문은 절대로 암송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냥 다 주기도문 암송하고 교회 나오면 다 사도신경 가르치고 외우게 하죠. 물론 교육적인 차원에서 주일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은 좋으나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 영적으로 보면 이건 틀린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제가 다 예수 믿는 줄 알아. <laughs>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고 싶죠? 예수 믿고 싶은데 내가 목사 때문에 못 믿겠다. 교회 안 나간다. 여러분 그거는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예수 믿고 싶은 거지. 하지만 여러분이 예수 믿고 싶은 것과 하나님이 여러분을 믿는 것은 다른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는 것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이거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여러분 지옥 가요. 교회 안 나가고 내가 예수 믿는다, 신자다, 교인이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겠습니다. 그거는 논리적으로도 말이 안 되고 교리적으로도 말이 안 돼요. 다시 말합니다. 교회 안 나가고 내가 예수 믿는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교회 못 나가는데 예수 믿는다. 그거는 맞아요. 병원에 있거나 아니면 불신자 가정에 있거나 핍박을 받아가지고 교회 나올 수가 없어. 혹은 교회가 없는 지역에 살거나 그러면서 복음을 받아들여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면 가능하지. 그러면 가능해. 하지만 그렇지 않고 내가 자의로 내가 등록했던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교회를 안 나간다. 그거는 불신자라는 의미예요. 나는 예수를 안 믿는다. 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다. 나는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믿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 그건 절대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진짜 예수 믿는다면 내가 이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안 나가, 끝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교회 가야지. 모든 목사가 마음에 들지 않아? 모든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아? 그건 예수 안 믿는 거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어느 곳에는 있어야 돼요. 내가 이 교회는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다른 교회, 다양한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랑 맞는 교회를 찾아가시면 돼. 물론 이것도 웃긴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라도 해야 된다니까. 근데 나는 내 혼자 예수 믿겠다. 그 자체가 이미 틀린 거예요. 그거는 예수 믿는 게 아니야. 여러분이 예수 믿고 싶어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받아주질 않아요. 명심하셔야 돼. 그래서 가나안 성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용어 자체가 틀린 거예요. 가나안 성도, 가나안 교인. 아니, 무슨 생각으로 교회 안 나오는 사람한테 교인이라는 말을 붙이고 신자라는 말을 붙여요? 그거 틀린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가나안 성도는 존재하지 않아요. 가나안 교인도 존재하지 않아요. 불신자만 존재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싶은 마음은 이해가 돼. 하지만 여러분은 예수를 믿을 수가 없어요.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진짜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진짜 믿고 싶다면 교회를 찾아가는 것이 정상이다. 교회를 찾지 않고 교회가 되지 않아. 그건 불가능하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진짜 예수 믿어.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신자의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야 되죠. 그럼 내 제자를 삼았어. 제자를 삼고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전도를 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나는 내 혼자서 예수 믿어야 되니까 전도하지 않겠다. 그건 불가능한 거잖아요. 예수 믿는 게 아니잖아. 인정하죠? 그럼 전도를 했어. 이 사람 어떻게 할 건데? 아니, 교회로 보내든지. 근데 교회로 보내는 것 자체가 웃긴 거잖아요. 내가 안 가는 교회 왜 보내? 그럼 내가 데리고 살아야지. 그렇게 둘이 모이고 셋이 모이면 뭐가 되는 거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교회가 형성돼야 돼. 그게 신자의 삶이라니까. 그러니까 신자라는 것은 교회를 떠날 수가 없어. 교회를 벗어날 수가 없다고. 근데 교회를 나가지 않고 교회가 되기 싫어. 그거는 불신자다. 지옥 간다. 분명하게 이해하십시오. 여러분, 오랫동안 교회 안 나가고 나 혼자서 예수 믿고 나는 예수님 믿는다. 하지만 교회가 싫어서 나는 교회 안 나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지금 죽으면 여러분 지옥 갑니다. 예수 안 믿는데 천국 갈 수는 없잖아요. 구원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제가 지옥 간다, 안 간다, 천국 간다, 안 간다 이걸 평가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예수 안 믿고 죽으면 지옥 가는 건 분명한 거니까. 여러분의 영혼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목사로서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지금 죽으면 지옥 가요. 빨리 돌이키시고 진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면 교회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교회로 돌아오지 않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에요. 그 교회가 어느 교회다라고 이야기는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내주시는 교회가 있을 겁니다. 그 교회라도 반드시 가세요. 그래서 바른 교회로서 주의 몸된 교회에 붙어서 신자로 교인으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결론, 가나안 교인은, 가나안 성도는 존재하지 않는다. 불신자만 존재할 뿐이다. 알렐루야!